그치? 팔 봐봐. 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된 상태에서 팔의 방향을 힘의 방향 바꿔.
네.
힘의 방향 바꿔. 됐지? 힘의 방향 오지로 바꿔. 됐어요?
네.
됐어?
네.
그 다음 뻗어. 몸이 올 필요 없어. 그 다음에 팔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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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느낌? 응? 응? 응?
네.
자, 봐봐. 쭉. 팔의 방향만 쭉. 팔의 방향 쭉. 팔의 방향 쭉. 팔의 방향 쭉. 방향 쭉. 방향 쭉. 방향 쭉. 방향 쭉. 오케이? 해봐, 다시. 다시 해봐.
음,
네. 그렇지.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자, 힘의 방향을, 자, 완전히, 그렇지. 이렇게.
어, 어,
이럴 때 내리지 마. 오케이, 내리지 마. 오케이. 자, 좀 더 상체는 세워.
어,
자, 됐어요. 그 상태에서, 자, 이제 팔만 쭉 빼, 쭉 빼, 쭉 빼, 던져 빼, 던져 빼.
어,
자, 자, 지금 들어가는 거 봐. 쭉 뻗어봐. 쭉 들어가는데 힘이 어때?
네. 세게 들어오는 네.
어, 많은 힘이 안 들잖아.
네.
선생님 몸의 중심이 앞으로 와봐. 자, 힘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그치?
응,
몸의 중심 뒤로 가봐. 자, 뒤에서 밀어봐.
응,
그렇지? 쭉, 쭉.
어, 응.
대신 이게 조금 더 돌아야 돼.
아, 네.
팔이, 그러니까 팔이 돈 상태에서야 돌아서 가야 돼.
네. 아, 네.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 여기서 바로 가지 말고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가면 안 돼.
아, 네.
근육 면으로 직접 가야 돼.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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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이렇게 가야 돼.
아, 네.
어?
아, 네.
느낌?
그쵸.